아, 교회에는요, 그 속성 중에 초월성이 있고 역사성이 있습니다. 교회는 두 양면성이 있는 거예요. 초월성이라는 것은 뭐냐면 교회에 신적인 요소가 있다는 겁니다. 신적인 요소라는 건 뭐냐? 하나님의 속성이 있대요, 교회는. 그래서 아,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셨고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고 그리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하나님의 속성이 있습니다. 반면에 또 교회에는 인간적인 요소가 있어요. 인간들이 모여가지고 이룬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인간에게는 무엇이 있냐면 죄의 속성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아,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 반드시 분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예, 교회 안에서도 왜 이렇게 분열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어려움을 겪냐 하면은 아, 우리가 인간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교회가 분쟁하지 않고 은혜로운 교회, 행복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이 교회의 양면성, 초월성과 그리고 역사성 중에서 이 초월성이 더 우위에 있어야 됩니다. 물론 인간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지만 그러나 인간의 속성보다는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신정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의 질서는 민주주의가 아니에요. 교회는 민주주의로 하면요, 반드시 싸움이 일어납니다. 교회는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신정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천국을 우리가 소망하지 않습니까? 천국에 가면요, 투표가 없어요. 국민 투표가 없습니다. 천국의 주인은 내가 아니에요. 하나님 투표합시다! 아니에요. 천국에는 다수결이 없습니다. 천국에는 그냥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그게 바로 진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교회 안에서 민주주의를 이야기하면 교회가 시끄러워집니다. 교회는 신정 공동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믿음 공동체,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늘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교회는 하나님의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꼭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신앙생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모이는 곳에는요, 분쟁이 없는 곳이 없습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쌍둥이도 세대 차이를 느낀다. 그 얘기는 뭐냐면 쌍둥이도 싸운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란성 쌍둥이 있잖아요. 일란성 쌍둥이는 유전자가 디엔에이가 어떨까요? 백 퍼센트죠. 왜냐하면 하나의 수정체에서 분리돼서 나왔으니까 유전 디엔에이로는 똑같죠. 그런데도 싸우는 거예요. 그죠? 예. 그 저 아는 목사님 한 분은 쌍둥이를, 일란성 쌍둥이를 낳았거든요. 근데 그 목사님들 하시는 말씀이 본인은 태교를 안 믿는데요. 왜 태교를 안 믿으시냐 했더니 얘네들은 일란성 쌍둥이인데 하는 성격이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엄마 뱃속에서 똑같이 있었고 유전자도 똑같은데 하나는 외향적이고 하나는 내향적이고 성격도 다르고 하는 것도 다르고. 그래서 아, 태교는 믿을 만한 것이 못된 것 같다, 아, 그러시더라고요. 왜냐? 인간의 속성이 있게 죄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디엔에이가 똑같아도 싸우게 돼 있어요. 가족 간에도, 그죠? 부모 자식 간에도 다투고, 심지어 그렇게 연애할 때는 어? 그렇게 좋다고 그냥 어떻게 하면 같이 살고 싶어서 결혼해서 사는 부부 간에도 그래도 예, 싸우죠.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여성시대라고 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에 나온 이야기예요. 한 아주머니가 사연을 보낸 거예요. 그 아주머니 사연이 이렇습니다. 본인 예전에 아버지 집이 하숙집을 쳤어요. 하숙방을 하는데 그곳에 총각 초등학교 선생님이 사는 거예요. 그때 본인은 고등학생. 근데 이 초등학교 선생님과 고등학생이었던 본인이 서로 좋아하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좋아했는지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부모님께 저는 저 초등학교 선생님한테 시집 가겠습니다. 결혼 허락해 주세요. 그랬어요. 근데 부모님이 반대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두 선생님하고 이 학생이 이제 고등학교 졸업했죠. 성년이 됐죠. 가출을 했어요. 그리고 셋방살이를 합니다. 방 한 칸 얻어서 둘이 사는 거예요. 얼마나 좋으면. 얼마나 좋으면 부모님 반대하는데도 예, 그거를 듣지 않고 갔을까요? 아, 방 한 칸에서 아무것도 없이 진짜 사는데 그때는 그 선생님의 발냄새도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예, 꼬랑내를 못 느끼겠대요. 예, 너무 좋으니까. 근데 이십 년이 지난 지금 남편은, 남편이 벗어놓은 양말조차 보기 싫습니다.
아무리 그렇게 좋다고 그렇게 예, 야반도주했어도 예, 늘 예, 인간 사회에서는 다툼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납니다. 왜 그러냐? 그것이 바로 인간에게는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쓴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각 가정마다 문제 없는 가정이 없어요. 다 보면요, 다 마음의 상처가 있고요, 어려움들이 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마음의 쓴뿌리를, 우리 가정의 문제를 계속 끌고 살아가는 사람은 참 불행한 사람입니다. 잠언서에도 말씀하기를 우리 같이 읽습니다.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아무리 내가 궁궐 같은 집에서, 큰 집에서 부유하게 살아도 날마다 싸우고 다툼하는 가정은 불행합니다. 가정의 첫 번째 덕목은 뭐냐? 화목해야 됩니다. 싸우는 집구석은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가정의 제일의 조건은 첫째도 화목이요, 둘째도 화목이요, 셋째도 화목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의 가정이 화목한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하, 교회 왔는데 밤낮 싸움박질만 해보세요. 야, 이거는 은혜가 아니라 이건 낙심만 떨어지는 거예요. 교회에도요, 싸우는 교회는요, 소망이 없습니다. 믿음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의 조건은 첫째도 은혜요, 둘째도 은혜요, 셋째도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요, 늘 은혜 있는 신앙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서울에 유명한 교회 목사님이 그 하신 말씀이에요. 지금 은퇴하신 목사님인데 그 목사님이 이제 목회하시는데 금요 심야 때 이제 심야 예배를 하잖아요. 근데 그 교회는 부목사님들이 이제 기도줄을 이어가는 거예요. 이제 주여 삼창하고 이제 기도할 때 그래도 이제 이 같이 앞에서 리더해 주는 분들이 필요하니까 앞에 부목사님들이 앉아서 마이크를 붙잡고 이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기도줄이 이어가죠. 저도 우리 교회도 심야 예배 때문에 제가 그래도 앞에 시끄럽긴 하지만 제가 그래도 막 기도를 끌고 가는 거는 그래야 이제 이게 합심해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제 그 목사님, 담임 목사님은 이제 뒤에서 이제 강대상 엎드려 기도하시고 부목사님 한 분이 마이크를 붙잡고 막 기도하는데 이 목사님이 잠깐 이제 화장실을 갔는지 어딜 갔는지 자리를 비운 거예요. 근데 마이크를 켜놓은 거야. 그러니까 그 뒤에 있던 할머니 권사님의 기도 소리가 마이크를 타고 목사님 귀에 들려오는 거예요.
근데 이런 말하면 이거는 꼭 맞는 건 아니지만 이 목사님 생각에 이 권사님은 가정이 굉장히 어렵고 힘들어요. 그래서 헌금을 한 달에 사천 원 한답니다. 한 주에 천 원씩 하시는 권사님이신 거예요. 경제가 어려우니까 그런 거 있죠. 근데 기도하는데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우리 큰아들 농사 짓고 있는데 땅을 주시옵소서 하면서 오천 평 땅을 주시옵소서 막 기도하더래요. 그러더니 막 큰아들 기도하더니 그 다음에는 둘째 아들 기도를 하는데, 이게 기도 소리가 이제 목사님 귀에 들려 목사님 계속 듣는 거예요. 들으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아들 둘째 아들 공장 하고 있는데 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천 평 부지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막 기도를 하더래요. 그러더니 셋째 아들로 넘어가더니, 하나님, 우리 셋째 아들 몸 아파서 병원비가 많이 나갑니다. 하나님, 우리 셋째 아들 경제를 회복시켜주셔서 병원비 문제 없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또 막 기도하시더래요. 그러더니 이제 넷째까지 있는데 넷째 아들들이 기도를 하더래요. 하나님, 우리 아직 넷째 아들 전세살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넷째 아들에게 사십 평 아파트 주옵소서 하고 막 기도를 하는데 손주들까지 기도가 쭉 이어지는데 목사님 가만히 생각해 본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이제 얼마를 치를 하나 했더니 백억이 훨씬 넘는 거야. 그러니까는 목사님 생각에, 아니 한 달에 사천 원 헌금하시면서 백억을 달라고 하는 게 기도하네? 네. 그래도 되는 게 기독교입니다. 왜요? 기독교는 은혜니까. 내가 부족하고 내가 약해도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유 내가 이거 한 게 얼마 없는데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교회는 은혜입니다. 예. 법이요 하시는 분은 다 국회로 가시면 돼. 예. 교회는 은혜고 서로 사랑하고 돌봐주고 그리고 아껴주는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아, 은혜롭고 그리고 성도 간에 하나 되고 하느님의 복음으로 일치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다양한 분들이 모여요. 다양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다양성이 하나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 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은혜로운 교회, 행복한 교회, 오늘 특별히 예배 마치고 이제 야외에 가는데 우리가 기쁨에 좋은 친교의 시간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주시는 은혜의 말씀이에요. 은혜로운 교회는 이래야 된다 하면서 권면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첫째로 은혜로운 교회는요, 같은 말을 합니다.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 있어요. 그죠? 여러분 창세기를 보면요, 바벨탑 사건 이전에는요, 사람들이요 잘 뭉쳤어요.
하나 되기가 쉬웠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같은 말을 했기 때문에. 말이 같았어. 근데 바벨탑 사건 이후에 말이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해요? 하나 되지 못하고 흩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말이 달라지니까 자꾸만 싸우게 됩니다. 왜요? 말이 안 통하니까. 여러분 누구랑 이렇게 다툴 때 보면 왜 다퉈요? 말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내 말하고 이 사람 말하고 다르니까는 다투는 거예요. 그리고 감정이 상하고 그러면 말, 말이 까칠해집니다. 동조해주고 응원해주는 말이 아니라 안 될 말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말에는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의하셔야 될 게, 나는 무심코 한 말이 그 사람에게는요 평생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마음에 상처를 주고요. 그 상처가 평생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하실 때는 우리가 늘 기도하며 말해야 되고, 그리고 좋은 말을 해야 되고, 같은 말을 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반대로 말 한 마디 잘하면요 그 사람에게 빌드 일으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말 그리고 같은 말하는 믿음 공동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분 한번 보시죠. 오늘 어떠세요? 옆분 한번 봐보세요. 얼굴. 괜찮으세요? 봐줄만 해요? 네, 그럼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오늘 참 예쁘십니다. 예, 예, 예. 오늘 우리 민욱이 참 멋있다. 예. 고등학교 삼 학년 수능하는데 오늘 예배드려 오늘 야외 예배에 있어가지고 일찍 나온 우리 민욱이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있잖아요. 이제 버스 타실 때 예, 뭐라고 그래야 돼? 인사할 때 아이고 오늘 참 멋있네. 예? 아이고 참 오늘 예쁘네. 그래야지. 아이고 모자가 그게 뭐냐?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쁘다 예뻐, 멋있다 멋있다. 아멘이시죠? 그래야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거예요. 교회는 은혜로운 믿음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특징은 뭐냐? 다양한 사람들이 보이는 거예요. 이십 대부터 팔십 대가 같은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죠? 예. 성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자라난 환경도 다르고 배움도 다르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의 같은 말을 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슨 같은 말을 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모이면 남 얘기하지 마시고 은혜 받은 이야기하고 십자가 말씀 이야기하고, 아멘이시죠? 그러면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을 할 때도 주님의 말씀 붙잡고 십자가 은혜 붙잡고 은혜로운 말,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모두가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계시록의 말씀인데 같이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늘 모이면 남 얘기, 연예인 얘기, 뭐 주식 얘기 하지 마시고 내가 받은 은혜의 말씀을 가지고 나누고, 그리고 서로에게 말씀으로 간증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돼. 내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조율을 해야 됩니다. 맞춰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싸우는 이유는 왜 싸운다? 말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같은 말을 하심을 통하여 십자가 복음의 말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우리 옆분한테 한번 말씀하겠습니다. 집사님 말씀이 맞아. 음. 아멘. 예, 예, 예. 누가 뭐라 그러면은 어, 아닌데 하지 마시고, 그래 집사님 말씀이 맞아. 아, 권사님 말씀이 맞아요. 예. 그래야 힘이 나고, 그죠? 그리고 격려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는 서로가 격려해주고 축복해주는 귀한 시간 되셔서 우리 영일교회가 은혜로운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민수기의 말씀인데 우리 같이 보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말한 대로 주님께서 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 흉 보고 남 욕하는 사람은 그 흉과 욕이 나에게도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따라서 은혜의 말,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서로에게 생명을 살리는 귀한 말씀하시고 우리 같은 말을 합시다. 무슨 말을 해야 돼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이야기하고 간증하고 증거하는 위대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두 번째 은혜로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요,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야, 나도 내 마음을 모르는데 누가 나를 알겠습니까? 그죠? 예. 유, 옛날 유행가 가사 중에도 있었어요. 그죠? 특별히 인간에게는 죄성이 있기 때문에요, 내 마음은요 늘 가만 놔두면요 죄 지을 생각만 알고 더 죄 짓는 마음밖에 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더러운 마음이 아니라 깨끗한 마음으로 같은 마음을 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마음을 품어야 될까요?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누구에게로 마음이 합쳐져야 돼요? 주님께로.
아멘이시죠? 나에게 맞춰달라고 하지 마시고 우리 다 같이 주님께 마음을 맞추자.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마음이 같아질 때, 주님과 우리의 마음이 같아지면 우리 모두가 같은 마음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의 말씀인데 같이 읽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집시다. 그래서 주님과 같은 마음 되시고 주님 마음이 내 마음. 그걸 뭐라 그래? 이심전심. 그죠? 마음이 통하면 이심전심이라고 그래요. 주님과 내 마음이 통하면 우리 모두가 하나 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마음, 여러분 마음이 평안해야 육신도 평안한 거예요. 그죠? 마음이 불편하면 뭐가 생겨요? 스트레스가 생기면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하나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은혜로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같은 뜻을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복음성가에 됐죠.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우리가 늘 마음에 주님의 뜻을 이루며 그리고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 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늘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 내 인생의 꿈은 뭐냐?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내용이죠. 주의 뜻, 내 뜻 말고 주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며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다니엘은요, 어린 나이에 부모님과 헤어져서 저 바벨론 땅에 가서 홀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 그러나 다니엘이 나중에 위대한 총리가 되고 그리고 새 나라가 바뀐 동안에도 계속 총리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니엘은요, 하나님께 뜻을 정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마음을 하나님께 딱 정하시고, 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인생이었기 때문에 다니엘은요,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요, 이겨나고 그리고 훌륭한 지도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 주님의 뜻을 세우면 우리도 복된 인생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이유도 내 뜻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같은 뜻을 이루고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같아지고 내가 주님의 뜻에 맞춰갈 때 내가 헌신할 수도 있고 봉사할 수도 있고 주님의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있다고 해서 시간이 남는다고 해서 헌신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돈 많다고 헌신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하나님과 같아야 되고 뜻을 세워야 돼요. 하나님께 뜻을 맞춰야 우리가 헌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집이 있다고 해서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 되는 거 아닙니다. 좋은 침대를 샀다고 해서 단잠 자는 거 아닙니다. 세상의 지식은 내 인생을 피곤하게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에게 힘이 되고 우리를 평안하게 하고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의 뜻을 따르는 같은 뜻을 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영일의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할 때 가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훈련은 배우는 게 아닌 거예요. 적고 외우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공생애를 같이 하시면서 함께 나눔을 통하여 예수님의 삶으로 제자들을 세우신 거예요. 오늘 우리도 우리의 신앙이 공부한다고 해서 내 믿음이 자라는 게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 할 때, 같은 마음을 품고 나갈 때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같은 뜻을 세우시고 같은 마음을 갖고 같은 말을 하게 되면 여러분, 우리는요 온전히 같은 열매를 맺는 축복의 성도들 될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 어떠한 존재냐? 마귀는요 분리시켜요. 이간질합니다. 분열시키는 게 마귀의 영인 거예요. 그러나 성령은 하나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의 은혜로 성령 충만함을 통하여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을 세워서 같은 열매를 맺는 위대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은 뜻을 세우면 마음이 같아집니다. 마음이 같아지면 같은 말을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은혜롭고 행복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예수님의 이름을 붙잡고 주님 십자가 은혜 가운데 우리 모두 행복한 믿음의 길을 가는 위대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같이 나가서 신나게 같이 뛰놉시다. 아멘. 그 은혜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